되고 있습니다. 르카포즈 에이스 결정전 주자 이영호 선수, 아 이제동 선수, 네, 이제동 선수예요.
어. 이제 <laughs> 예. 예.
그리고 일곱 시에 이영호 선수의 진영이 보이죠?
음, 이제동 선, 네.
네.
네, 그렇죠.
이제동 선수가 입맛을 쫙 다시고 있어요.
예, 그렇죠.
네.
눈도 한번 비벼주고 잘 풀어야 돼요.
여기 눈을 비비, 잘 보려고 눈을 비비고 있고요.
예, 그렇죠. 눈에 뭐 끼면 안 되거든요.
이영호 선수. 그렇죠.
자, 에이스 결정전 경기입니다. 이제동 선수와 이영호 선수의 싸움. 이번 경기 결과에 따라서 승리, 패배가 결정이 되죠.
네.
중요한 경기예요, 오 세트 경기.
네. 예, 팀의 운명을 짊어질 만큼의 어떤 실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어, 뭐 경기 내용은 최고 수준이 나올 것 같다라는 것을 의심할 여지가 없고,
네.
음.
그렇죠.
예, 자, 승리가 어느 팀이 될지,
네, 이제동 선수를 응원해 주신 분이고요.
네,
이제동 선수.
청풍명월을 장악할 수 있을지,
자, 누가 장악할지. 예.
그렇죠. 제대로 장악해야 돼요.
네,
계속 입맛을 다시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동.
예, 빨리 잡아먹고 싶다라는 그런 의도일까요?
네. 그렇죠.
<laughs>
네,
네, 이번 경기 자, 자신감이 입맛 다시는 데서 또 보여지네요.
음, overlord 방향 좋고요.
네,
네.
위치는 지금 대각선이 아닌 이상 테란에게 좀 좋게 나왔습니다.
그렇죠. 분명 긴장이 될 겁니다. 이영호 선수도 마찬가지예요.
그렇습니다. 자, 승리의 목마른 이제동 선수가 빠른 spawning pool에 지금은 어, 또 리파이, 아, 저, 저, extractor까지 건설을 하네요.
오.
예,
네.
네.
저글링의 speed up을 통해서 상대방을 당황시키고 또 hatchery 피겠다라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렇죠.
그냥 초반부터, 초반부터 쉽게 쉽게 안 가겠다는
Spawning pool 가스.
네.
네.
생각이에요.
이영호 선수 하루 이 승. 아, 이영호 선수, 어, 준비를 많이 하셨군요.
어우, 깜짝 놀랐습니다. 예.
네.
음.
많은 분들께서 또 엠비씨 게임 룩 비교를 해다,
네. 아, 윙크!
잉크를 또, 야!
어! 아, 윙크까지 했나요?
야!
윙크까지 또, 야,
야,
네.
보여주는.
윙크는 홀딱 반해버리겠는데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전에 그 윙크 하면은 또 피터 선수가 <laughs> 떠오르지 않습니까?
예. <laughs> 네.
<laughs>
예, 저는 그 실황으로 이제 피터 선수의 경기를 중계했던 사람인데, 예, 그때
그렇군요.
이야!
이후에, 예, 어,
어, 예.
야, 에이스 결정전에서 선스포닝인데
어, command center를 짓는데요. Spawning pool이 빨라요.
선spawning인데요.
예.
발업까지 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렇죠. 가스
예.
지금.
채취하고 드론 빼거든요.
Overlord, Overlord 정찰 방향이 또 정직하게 또 아래쪽으로 내려오고, 정확하게 내려오고 있거든요.
네. 와!
네.
어, 여기다 barrack 지으면 Overlord 시야에 조금 있으면 딱 들어오거든요.
아, 네. 상대는 지금 배가 고프거든요. 입맛을 지금 쩝쩝 다시고 있는데
예. 그렇죠.
그렇죠.
저렇게 배부른 플레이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Barracks가 지어지고 있는데
네.
아, 이게
저글링이 달립니다.
야!
러시거리가 멀기 때문에,
봤어요!
아!
러시거리가 멀기 때문에, 러시거리가 멀기 때문에 이, 이런 그, 어, 과감한 전략을 지금 시도를 했는데 저글링이 달립니다. 이미 달립니다.
자, 에스씨비, 에스씨비 피해서 지금 오른쪽으로 좀 우회해서 달리고
네, 달리고 있어요.
예,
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그만큼 준비를 많이 하고 있어요, 이제동 선수가.
예,
봤어요.
확실하게 잡아먹기 위해서
아, 저글링 봤죠? 저글링 봤어요.
예. 자, 이것만, 이것만 딱 배제하고 지금은, 어, 준비한 것 같은데,
네.
두
barrack 완성되기 전에
Two barracks 짓고 있습니다.
barracks인데 문제가
앞마당 못 먹어요. 앞마당 못 먹어요.
예.
좀 있으면 발업이,
앞마당.
아, 정말 빠른데요.
자,
발업이 돼요. 좀 있으면 발업이 돼요.
네, 이영호 선수 일꾼 옵니다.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막아야죠.
일꾼 옵니다.
초기 대응.
아!
올라왔어요. 올라왔어요.
네, 자, 뭐 어떻게든 짓고
머리를 한 기도 안 찍혔습니다.
빨리 붙여요.
머리를 한 기도.
머리 머리 나와야죠.
Barracks!
머리 나와야죠.
자, speed up 되고 이러면은 피해가 더 클 수밖에 없거든요.
Zergling 계속 나오는 것
네, 계속
예.
같은데요.
나옵니다. 추가 저글링 계속
계속 나와야죠.
네.
나와요.
달려야죠.
빨라요. 빠른 저글링이에요.
자, speed up 달리고 있어요. 달리고 있습니다.
자, 뭐라도 짓고 막아야 됩니다.
자,
예.
두 개 더 올라왔어요.
자,
두 개 더 올라왔어요.
예.
이거 이영호.
이영호!
이영호의 미래가
네.
그렇죠.
달렸습니다.
입구, 입구.
자, 이영호의 미래뿐만 아니라 케이티에프 매직스 팀의 오늘 승리가 달려있는 그런 경기인데, 자, 앞마당 못 먹죠.
그렇죠.
자, 벙, 마린
취소했죠.
자, 벙커로 와서야 돼.
들어가야죠.
벙커,
마린.
벙커로 와서야 돼. 벙커.
마린 하나, 마린 하나 들어가도 사실 피해가 너무 누적되고 있습니다.
아! 본진. 그렇죠.
네, 일꾼.
자,
여기는 어떡합니까? 여기는 어떡합니까? 본진은 어떡합니까?
자, 살려야 돼요.
아, 입맛을 쩍쩍 다시면서
그렇죠.
어?
본진 안쪽에 들어와서 에스씨브이 막 잡아먹고 있어. 마린!
네, 뭐.
아! 저글링 또 올라와요.
아!
치즈! 아!